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남자, 견적자한 남자, 낭만공장 조군컴의 조실장이에요. <laughs> 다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 해볼 거는 어, 문의가 하나 왔어요. 자, 이름 띵띵띵님, 전화번호 띵띵띵님 다 지웠죠 당연히. <laughs> 고사양 게임용이시고요. 이백이십만 원으로 인텔 사양 그리고 엠 닷 투 형식의 오백 기가 정도 에이데이터 제품 눈여겨보는 중 윈도우 구입은 원하지 않음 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백이십만 원으로 인텔 고사양 윈도우 빼고 가봅시다. 자, 택배 이렇게 나가요. 짱짱해. <laughs> 자, 씨피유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이천, 야, 이천만 원이래. 이백이십만 원 정도면, 아, 여기다가 <laughs> 팔천, 아니, 구천칠백 케이 들어가고요. 가성비잖아. 자, 그리고 메인보드 엣지, 아니야, 오버클럭을 안 하실 거니까 에이피알오, 에이피알오. 오버클럭을 안 하실 거니까 에이프로라는 걸로 갔고요. 원래는 엣지를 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금액대를 지금 한번 낮춰보고 그래픽카드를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원래 짜드린 견적은 어, 이렇게 짜드렸어요. 지금 보시면은 구천칠백 엣지, 뭐 삼성 이공칠공 아머 이렇게 짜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짰는데 이공팔공 아머, 이공칠공이 아니고 이공팔공? 아니면은 다른 것도 볼 수 있나 한번 보려고 한번 다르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A, 엠에스, M, 엠에스아이의 제트 삼칠공, 에이, 왜 삼칠공이야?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여기 있네, 삼구공이. 자, 삼구공. <laughs> 자, 삼구공 메인보드 가성비 좋은 오버클럭용이 아닌 게임용 이걸로 들어가 볼게요. 금액 차이가 육만 원 정도 나니까 한번 낮춰볼게요. 근데 금액 차이가 이공팔공은 턱도 없다. 자, 엣지로 갈게요. <laughs> 메모리 삼성전자 팔육공. 나 자꾸 왜 이상한 소리 하냐. 오늘 약, 약 먹을 시간 안 지난 것 같은데. <laughs> 자, 메모리는 두 장, 이일삼공공 동작 속도 가진 걸로 팔 기가 두 개. 그래픽카드는 일단 빼고 전체적으로 금액대 남는 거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에이데이터를 오백 기가 자, 제품으로 여겨보고 계시다고 하시는데요. 엠 닷 투 버실 거라면요, 다 필요 없어요, 사실. 뭐가 필요 없냐고요?
구칠공 에보 가요 그냥. 이게 짱이야. 그냥 이게 짱이에요. <laughs> 진짜 이게 그냥 짱이에요. 가시고요. 하드디스크는 없었고 케이스는 엠사백 들어갈 겁니다. 제가 이제 매-, 전면 메쉬 제품들을 많이 추천드리다 보니까 그만큼 그쪽 부분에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엠사백 들어가고요. 아니면은 쓰리알식스 엘오삼십 제품 들어가고요. 음, 이 제품도 많이 선호하시죠? 근데 지금 겨울 들어오면은 그 쓰리알식스 고질병이 얘가 잘 깨져요. 플라스틱이 잘 부러집니다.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오삼공을 추천을 많이 안 드리고 있어요. 왜냐? 겨울이 돼서 얘가 부러지는 일이 잦은 시기가 왔어요. 얼마 전에 또 부러지셨더라고. 그래서 다리만 제가 쓰리알시스 쪽에 말씀드려서 다리만 따로 보내드리긴 했는데, 이게 다리가 부러지게 되면은 다리만 받아서 교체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기는 한데 감안은 해두시라고요. 자, 그리고 저는 마이크로닉스 엠사백 전면 메쉬 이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워는 칠백 와트 들어가고요. 마이크로닉스 제품 칠백 와트 짠 들어가고요. 그리고 쿨러, 어, 수냉 쿨러 들어갈 거고요. 얼마 전에 제가, 어, 이 제품 꽂힌 제품 있잖아요. 딥쿨. 지금 이거 제품 내일 담당자님께 연락드려가지고 제품 한번 볼 수 있게 요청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실제로 보고 여러분들하고 시-, 이 제품을 실제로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봅시다. 그래서 정말로 괜찮고 어떤지 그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걸로 들어가고요. 짠! 그리고 가격 되게 좋아요. 칠만 팔천 원에, 칠만 팔천육백오십 원에 여기 알지비 들어가고 펌프 쪽에 알지비 들어가고요. 펌프 안쪽에 있는 내구, 내부 쪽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삼 단 인덕션 모터, 십이만 시간의 음, 수명, 펌프, 진동 소음, 그리고 지금 담당자님하고 물어보고 있는데 이거 수냉 쿨러 관련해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정확하게 물어보고 있어요. 뭘? 어떤 거를? 에이에스 기간, 그리고 얘가 문제가 만약에 정말로 문제가 생겼을 때 정책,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물어보고 있으니까 제가 이 제품을 리뷰할 때 여러분들께 다 같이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런 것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수냉 쿨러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공랭보다는 훨씬 좋기는 해요. 근데 여러, 많은 분들이 이거를 달면은 뭐 건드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물 채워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여러 가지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체형 수냉 쿨러는 그냥 끼시면 끝납니다. <laughs> 그리고 펌프에서 소리가 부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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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면은 안에 냉각수가 모자라면은 그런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수냉 쿨러를 교체할 때가 된 거예요. 교체 시기는 대략적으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를 거의 평균값으로 봐요. 컴퓨터 교체 시기랑 비슷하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추가 쿨러, 엠사백에 추가 쿨러가 두 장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제조사에서 마이크로닉스 들어가고 두 장 쫙 들어갔어요. 자, 윈도우 필요 없, 없다고 하셨으니까 백이십칠만 구천 원, 백, 백이십칠만, 이십칠만 구천백십 원 마이너스 일십, 백천만, 십만, 백만, 천만, 아, 아니지, 이백이십만 원. 얼마 남았습니까? 구십이만 원이 우리에겐 남았습니다. 자, 그래픽카드에서 이공팔공을 딱 한번 보면 아, 답이 없는데 금액이 이공팔공 벤투스로 하게 되면 오바되는데. 아, 근데 이공팔공 가고 싶다. 고객님, 돈을 좀 더 쓰시는 건 어떨까요? 이공칠공과 이공팔공의 차이는 성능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 근데 금액이 많이 오바됐어요. 어떡하지? 메인보드에서 메인보드를 안 뺐으면은 이 금액이 이백삼십이 넘었을 거야. 이백삼십오만 원? 막 이랬을 거야. 근데 지금 최대한 뺐는데 이백이십칠만 원. 아, 이거, 아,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십만 원 이상 차이 나면은 못 가는데 지금 얼마 차이야? 칠만 원 차이면은 아, 갈만 하거든요. 사실 칠만 원 차이잖아. 이공칠공, 이공팔공 되는 거잖아. 어... 아쉽다. 이공팔공 갑시다. 가요, 이거 갑시다. <laughs> 게임용이시잖아요. 이공칠공도 무진장 좋은데 이공팔공은 더 좋아. 근데 금액이 십만 원밖에 차이가, 아, 십만 원도 차이가 안 나면은 아, 이건 갈만합니다. 아, 정말 갈만해요. 저는 이공팔공 콜? 나만 콜해도 뭐 문제가 있냐면, <laughs> 있냐마는, 음, 저는 이공팔공 좀 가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뿌잉뿌잉. <laughs> 아, 애교요. 어, 자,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백이십칠만 원의 견적을 한번 짜봤고요. 총 <laughs> 칠만 원이 오버가 됐기는 한데 그래도 성능 차이가 많이 나는데 불구하고 칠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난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공팔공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까 전에 영상을 하나 만들면서 정리를 했어요. 이공칠공하고 이공팔공하고 프레임 차이가 이 정도 나요. 이제 오버워치 노프노블 기준으로 해서 프레임으로 환산한 거고요. 이공칠공은 백오십에서 백팔십 정도, 어, 백육십 프레임 평균 정도로 나오고, 이공팔공은 백팔십에서 이백삼십, 이백 정도, 사십 정도의 차이가 나는 평균 프레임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를 하시던 어떤 게임을 하시던 확실히 차이가 있죠. 근데 여러분, 이 프레임을 칠만 원이래. 이 프레임 정도 올리려고 오버클럭에 메인보드에 막 이십만 원 때려박고 그래픽카드 씨피유, 아니 씨피유 뚜따 하고 막, 응, 수냉쿨러 이십만 원짜리 막 들어가고 막, 응, 막 삼십만 원 공인비 주고 막, 응, 응. 와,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칠만 원 더 주고 우리 사십 프레임 더 올리자. 응? 어때요? 좋죠? 어때, 어때, 어때? 어, 그렇지 않아요? 나, 나 칠만 원 투자하고 싶어요. <laughs> 내 돈은 아닌데, 음, 보태주진 않을 거예요. 어, <laughs> 이렇게 제가 오늘 평균적으로 환산을 해본 결과 이 정도 프레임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공칠공을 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나면은 과감하게 포기. 근데 칠만 원 정도 차이면은 충분히 갈만합니다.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이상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짜봤어요. 구천칠백 에이 프로 십육 기가, 벤투스 구칠공 에보 오백 기가, 마이크로닉스 엠사백, 클래식 칠백 와트, 그리고 수냉 쿨러, 추가 쿨러 두 개까지 해서 총 이백이십칠만 원 나왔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았죠? 오늘 제가 좀 약 먹을 시간이 지난 것 같아. 내가 하는 거 내가 봐도 좀 이상해. <laughs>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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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씨오엠 네이버 카페 놀러 오시면 저랑 많이 소통하실 수 있고요. 어, 구입, 견적, 문의, 질문 등등등등 여러 가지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주저 말고 놀러와 주세요. 고맙습니다. 뿅.